여러분, 오르막만 만나면 숨은 턱 끝까지 차오르고 다리는 타들어가는 느낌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제가 그랬어요. 분명 평지는 그냥저냥 타는데 오르막만 만나면 심장 뛰고 다리는 잠기고 오르막이라는 말만 들어도 괜히 무릎부터 시큰시큰 거리더라고요. 그랬던 제가 답답했던지 자전거 고수분이 이거 딱 하나만 바꿔보라더라고요. 정말 속는 셈 치고 해보라 말해서 이거 안 되면 자전거 접는다 라는 심보로 그것만 죽어라 팠어요. 처음에는 이게 정말 될까? 반신반의 했는데 와, 대박. 진짜 거짓말처럼 오르막이 편해지더라고요. 그때부터는 경사도나 길이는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란폰도 나가서 도너츠 마음껏 먹어도 완주는 식은 죽 먹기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죠. 도대체 뭘 바꿨길래 어필이 평지처럼 느껴졌을까요? 오늘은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그 비밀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평지만 죽어라 타는 분들 꼭 있죠? 바로 제가 그랬어요. 어필은 힘들고 마일리지는 쌓고 싶어서 평지 코스만 주구장창 탔거든요. 그리고 속으로 생각했죠. 매일 타면 어필도 늘 거야 라고요. 평지는 페달을 일정하게 굴리는 연습엔 좋아요. 하지만 오르막은 근지구력, 즉 힘을 유지하는 방식이 평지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실제 몇몇 운동 생리학 연구에 따르면 오르막처럼 지속적인 부하가 걸리는 환경은 근섬유 속 미토콘드리아 밀도를 증가시켜 지구력을 향상시켜 준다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평지 백 킬로미터보다 오르막 십 킬로미터가 몸에 훨씬 깊은 자극을 때려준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도 평지만 주구장창 탈 때보다 오르막을 격일로 꾸준히 탔을 때 오르막이 편해지는 건 물론이고 평지에서도 라이딩이 한결 쉬워지더라고요. 간혹 우리 동네는 오르막이 없는데 하시는 분들은 실내 자전거를 이용해 보세요. 개인적으로 강력 추천하는 건 로라에서 앞바퀴 아래에 책 같은 거 꽂아놓고 로라 타보세요. 앞바퀴만 살짝 들렸을 뿐인데 페달링 할 때 느낌 이거 확 바뀝니다. 무엇보다 오르막에서 댄싱 어색하신 분들은 이 방법 적극 추천드려요. 사실 오르막 매번 오르는 연습하는 게 상당히 부담이잖아요. 무엇보다 재미도 없고요. 거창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짧은 언덕이라도 괜찮아요. 한 오 분 이상만 되면 되고요. 그래도 없다면 제가 말한 방법 한번 써보세요. 주 일 회만 넣어도 삼 주 후엔 같은 언덕이 훨씬 짧게 느껴지실 겁니다. 여러분, 자전거 타고 오르막 오를 때 숨차 죽겠다는 분들 많으시죠? 많은 분들이 평지는 다리가 마탱이 가고 오르막은 숨차 죽겠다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왜 그런 걸까요? 대부분의 초보자분들이 오르막에서 힘이 들면 자연스럽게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데요. 그게 바로 호흡을 막는 원인입니다. 아래 연구에 따르면 목과 어깨 근육이 긴장하면 흉곽의 확장을 제한한다고 해요. 이렇게 되면 폐활량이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줄어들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걸 모르고 오늘은 왜 이렇게 숨차냐 라는 생각을 매일같이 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자전거를 진짜 잘 타는 사람들의 모습들을 보면 언제나 가슴을 쫙 펴고 있어요. 그에 반해 우리는 핸들바를 밀어 제끼면서 온갖 용을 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이걸 기억하세요. 핸들바는 꽉 쥐는 게 아니라 살짝 얹어 놓는다는 느낌으로 가야 합니다. 왜 슬램덩크도 보면 왼손은 거들 뿐 이라는 말처럼 두 손은 핸들바에 살짝 얹고 상체는 코어로 잡아줘야 해요. 다시 말해 상체를 버티는 건 두 손이 아니라 코어로 버텨줘야 되는 거죠. 진짜 고수들이 코어가 중요하다는 말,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이렇게 코어에 힘을 실어준 후에는 힘들수록 어깨를 내리고 턱을 당겨서 호흡한다는 느낌을 유지해보세요. 숨이 깊어지고 호흡이 여유 있으면 페달이 훨씬 부드러워져요. 오르막은 다리의 싸움이 아니라 이 호흡의 싸움이에요. 다음은 오르막을 쉽게 오르는 진짜 치트키입니다. 여러분, 오르막 오를 때 감으로 비볐다가 피토할 뻔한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시죠? 대부분의 분들이 오르막이 힘들다고 말씀하시는 이유 중 빠지지 않는 게 바로 이 오버페이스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저예요. 오늘 컨디션 좋은데? 하고 불나방처럼 달려들죠. 결과는 다들 생각하시는 그대로입니다. 오르막 시작하고 삼십 초 만에 유턴 바로 돌려 집으로 가야죠. 그래서 이걸 방지하기 위해 많은 분들이 파워미터나 심박계를 사용하시는데요. 사실 저는 처음에 이게 그냥 사치품이라고 생각했어요. 선수할 것도 아닌데 심박계 뭐가 필요하냐, 파워미터 가격 미쳤네? 절대 안 사! 라고 생각했죠. 근데 여러분, 최소한 심박계 하나만 있어도 피로 누적을 줄이고 라이딩의 효율이 쭉쭉 올라갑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시각적으로 확인되며 최소한 올라가다 퍼져서 저처럼 유턴 돌릴 일은 절대 없죠. 이건 단순한 수치가 아니에요. 내 심박을 보면서 달리면 일단 멘탈이 안정됩니다. 지금 죽겠는데 싶은데 아직 팔십 퍼센트구나 하면서 조금 더 힘을 쥐어짜고 오늘 좀 되는데 싶은데 심박이 구십팔 퍼센트면 템포를 조금 낮춰줄 수 있죠. 저는 심박의 구십오 퍼센트 위로 올라가면 알람이 뜨게 설정했었는데 이거 설정하고는 한 번도 retire 된 적 없어요. 단 파워미터 달고는 숫자의 노예가 된다는 점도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자전거 잘 타려면 이건 꼭 연습해라 하는 게 있으신가요? 저는 이걸 알고 평석이건 오르막이건 장거리건 모두 편해졌어요. 근데 이게 저뿐만 아니라 자전거 시작하는 모든 사람들이 느끼는 공통점입니다. 그건 바로 일정한 케이던스로 원을 그리듯 페달링을 한다는 건데요. 간혹 근육질 다리 믿고 무거운 기어로 페달 꾹꾹 눌러 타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실제 연구 결과에 따르면 cadence 팔십에서 백 알피엠이 근피로를 최소화하는 가장 효율적인 구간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기어를 한 칸 내리고 꾹꾹 누른다가 아니라 원을 그리듯 돌린다는 느낌으로 타야 하죠. 처음에는 기어를 내리면 속도가 늦어질 거라 생각했거든요. 맞아요. 가벼운 기어를 사용하면 당연히 속도는 늦어지죠. 근데 만약 돌리는 속도가 올라가면 이건 상황이 완전 달라집니다. 무엇보다 앞서 말한 근피로가 무거운 기어일 때보다 훨씬 늦어지고 회복 속도도 빨라지죠. 여기에 자전거에서 가장 중요한 페달링까지 올바르게 맞춰주면 다양한 근육군을 활용하게 되니까 근피로도가 훨씬 낮아집니다.
처음부터 팔, 구십까지 갈 필요 없어요. 자신의 케이던스를 분석하고 십에서 이십씩 점진적으로 향상시켜보세요. 그리고 이건 페달링 할 때 앞서 말한 코어 근력을 활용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되니까요. 절대 코어 근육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이건 제가 십 년간 극악무도한 대한민국 그란폰도들을 다녀보면서 느낀 현실 노하우인데요. 바로 안장 위치를 바꾸는 겁니다. 자전거에서 안장 위치를 바꾸라는 말이 아니라 경사도나 근피로도에 따라서 안장이 앉는 위치를 바꾸는 거죠. 쉬운 예를 들어서 초보자분들은 오르막이 힘들면 안장의 뒤에 앉으려 하고 뒤꿈치로 누르려고 해요. 그리고 대부분 경사도 따위 생각하지 않고 똑같은 안장 위치에 앉아서 페달을 굴리는데요. 이렇게 되면 경사도가 올라갔을 때 가동 범위가 좁아지게 되니까 케이던스는 줄어들고 무게중심이 뒤로 가게 되면서 오르막이 더더욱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경사도가 갑자기 심해지거나 하는 곳에서는 가동 범위가 안 나오니까 댄싱을 하거나 안장의 앞부분에 앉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죠. 물론 댄싱은 sitting에서의 피로도를 덜어내기 위해서이기도 하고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경사도가 너무 가파를 때, 앞코에 걸쳐도 페달링이 안 될 때 써먹는 게 저는 상당히 유용하더라고요. 과학적으로도 댄싱이 젖산 축적을 줄이고 회복을 돕는다고 하는데 남들 고각에서 다리 털리고 있을 때 나는 댄싱으로 회복하는 방법 너무 좋지 않나요? 결국 오르막을 잘 오른다는 건 힘이 센 게 아니라 몸을 이해하는 능력이에요. 그리고 오르막은 답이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만 빼고 자신들의 리듬감을 찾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요. 지금으로부터 딱 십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평지만 달리면 잘 타는 줄 알았고 언덕만 보면 숨이 턱턱 막혔죠. 그러던 어느 날 하지 말라는 행동만 안 했는데도 오르막이 거짓말처럼 달라졌습니다. 무엇보다 오르막이 재밌어지니까 그란폰도도 나가보게 되고 자신감이 붙다 보니까 경쟁대회도 나가서 상도 받아보니까 자전거가 최고라는 확신이 들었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자전거를 적극 추천하는 유튜버까지 되었고요. 지금이 되기까지 저는 무려 십 년이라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우리 두싸 구독자님들은 저처럼 시간 낭비 없이 그리고 부상 없이 안전하고 즐겁게 자전거를 효율적으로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선배님들의 소중한 의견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